뭐? 영상만 봐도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? 평소처럼 유튜브만 시청해도 포인트 적립! 쌓인 포인트로 바로바로 상품 교환! 유튜브 시청 시 걸리적거리는 광고 자동 스킵까지! 친구 초대 혜택, 행운의 룰렛으로 더 빠르게 포인트를 모아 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보다 다르게 공짜 상품을 얻어가세요. 튜브 캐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지난 영상에서 업로드했던 저자본용 고버롤. 하지만 대부분 사 카 강장이며 자칫 삼 카 강화 중 억까를 당하게 된다면 바로 이득이 줄어들어 인강을 때리게 된다. 그래서 오늘은 삼 카로 돈을 벌 수 있는 매물을 가져왔으며 심지어 사 카도 가능하기에 원하는 강장을 하면 된다. 우선 일 카 기준 오버롤 백칠 삼 카 같은 경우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일, 삼 카 차이가 오십억 이상이면 강장 가능하다. 일 카 가격이 오십억대 이상의 매물은 일 카 구매를 싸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득이 더 늘어날 수 있다. 아이콘 매물인 경우 배율이 넘사지만 저녁 시간대가 아니라면 판매가 원활하지 않다는 점을 기억하고 강장해야 한다. 반면 일 카 기준 오버롤 백육 삼 카인 경우 일, 삼 카 차이가 삼십억 이상이면 된다. 마지막으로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삼 카라고 해서 확률이 크게 높아졌다는 것은 아니며 단지 도전해야 할 강화 단계가 줄어들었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는 것이니 참고하자. 그렇다면 재료 투입 이득 계산 시작하겠다.